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은 퇴근할 때나 잠들기 전에 컴퓨터를 끄시나요, 안 끄시나요? 의외로 안 끄는 분들이 많은데요. 저도 컴퓨터를 끈 적이 거의 없습니다. 작업하던 거를 껐다가 다시 켜는 게 은근히 귀찮거든요. 그래서 절전 모드만 걸어놓고 마무리하는데요. 노트북이야 이 전원 버튼을 한 번만 누르면 이렇게 절전 모드가 되는데 데스크탑은 전원 버튼을 누르면 그냥 꺼져버립니다. 기본적으로 전원 단추를 눌렀을 때 시스템 종료가 잡혀있기 때문인데요. 요거를 절전으로 놓고 변경 내용 저장을 누르면 데스크탑도 전원 버튼으로 빠르게 절전 모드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시작 버튼에서 제어판, 하드웨어 및 소리, 전원 옵션의 단추 동작 변경 이렇게 들어올 수 있고요. 참고로 최대 절전 모드는 전기를 더 아낄 수는 있지만 다시 깨어나는데 오래 걸릴 수가 있어서 NVMe 이상만 추천드립니다. 저는 보통 절전 모드를 씁니다. 변경 내용 저장. 그런데 사실 이 전원 버튼의 스위치가 수명이라는 게 있어서 많이 누르면 고장나고 고치는 것도 힘들어서 요걸로 절전 모드를 쓰는 거는 별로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작업 표시줄에 시작, 이쪽에 전원 버튼, 윈도우 10은 왼쪽에 있겠죠. 클릭한 다음에 절전, 요걸로도 충분하거든요. 아니면 어차피 30분 후에 자동으로 절전이 되기는 하는데 계속 이렇게 30분씩 버리면 티끌 모아 전기세겠죠? 필요하시면 요거를 10분이나 1분까지 줄일 수 있는데 여기까지 들어오시는 방법은 그냥 시작 버튼에서 바로 전원 관리, 옵션 편집, 여기를 누르시면 바로 뜹니다. 하지만 저는 그냥 단축키로 빠르게 절전으로 바꿉니다. 하지만 바로는 안되고 10초만 설정해야 되는데요. 뭘 설치하는 게 아니니까 빠르게 따라해보세요. 바탕화면에서 우클릭, 새로 만들기, 바로 가기. 만약에 우클릭했을 때 이렇게 나타나면 더 많은 옵션 표시, 여기서 새로 만들기, 바로 가기를 누르시면 됩니다. 만약 저처럼 요거 더 많은 옵션 표시를 없애고 바로 이렇게 뜨게 하고 싶다면 댓글 참고해주세요. 자, 그래서 바로 가기. 자, 그 다음에 이 절전 모드 명령어를 이쪽에다가 복사해서 붙여넣고, 저는 절전 모드로 갈 거지만 최대 절전 모드가 편하신 분들은 요거를 카피하시면 됩니다. 요거는 댓글에 넣어놨어요. 자, 그 다음에 다음 마침 아이콘이 생겼죠. 바탕화면이 불편하면 내 문서나 다른 폴더에 넣으셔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우클릭, 맨 밑에 속성, 이쪽에 바로가기 키, 현재 없음 상태인데 여기다가 편하신 단축키를 바로 입력하시면 됩니다. 저는 Ctrl Shift F12번이 제일 편하더라고요. 확인. 자, 그러면 끝입니다. 단축키를 눌러서 쓰시면 되는데 이름이 좀 그러면 이름 바꾸기 이런 식으로 바꾸고, 아이콘이 좀 그러면 우클릭, 속성, 아이콘 변경 이런 걸로 확인. 이렇게 바꿀 수도 있겠죠. 이거랑 비슷한 방법으로 컴퓨터도 1초 만에 끄는 방법도 있는데 필요한 분들은 댓글 참고해주세요. 이제 앞으로 단축키만으로 전기세를 조금이라도 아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